메시, 오타니, 르브론 제임스가 광고한 비츠의 신작 파워비츠 프로 투 한번 보실까요? 이건 무슨 포장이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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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커. 와, 와, 풋사과 냄새. 냄새 너무 좋아. 이번에 파워비츠 프로 투가 나왔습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는데 제가 파워비츠 프로 원이라는 제품을 정말 잘 쓰고 있었어요. 근데 그 뒤에 이 샥즈 오픈핏이라는 미친놈이 나와버려가지고 이걸로 그냥 완전히 대체돼버렸거든요. 음질도 더 좋지, 착용감도 더 좋지, 그냥 뭐 이제 파워비츠 프로는 저물어 가고 있었는데 이번에 미친 파워비츠 프로 투가 나왔습니다. 색깔도 너무 이쁜데? 비츠가 색깔을 좀 잘 뽑는 것 같아요. 이제 해외 리뷰 같은 걸 보니까 에어팟 프로보다 좋다 이런 말들도 좀 있더라고요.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저는 에어팟 프로 진짜 완전 좋아하거든요. 일단 전작과 비교해서 크기가 굉장히 많이 줄었고요. 에어팟 프로보다는 월등히 큽니다. 이게 노이즈 cancelling까지 된단 말이죠. 그 기능이 준수하고 음질도 되게 좋다면 이거는 샥즈와 에어팟 프로를 합친 미친 아이템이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한번 차볼게요. 어, 착용감 괜찮네. 주변음 허용 듣기 모드를 하니까 화이트 노이즈가 좀 들리긴 하거든요. 소리가 아주 작게 들리긴 하는데 에어팟 프로보다 좋진 않아요. 에어팟 프로는 정말 안 낀 것 같이 자연스럽잖아요. 그렇진 않네요. 버즈 프로보다도 좀 별로였습니다. 그럼 노이즈 cancelling도 한번 테스트 해보죠. 잠깐만. 아, 노캔은 좀 실망스러운데? 아니 좀 별론데 노캔은? 잠깐 에어팟 프로랑 비교해볼게요. 노이즈 캔슬링 굉장히 기대했는데 별론데요. 제가 엔간하면 노이즈 캔슬링, 아 요즘 노이즈 캔슬링 다 잘한다, 에어팟 프로도 좋고 뭐 bose도 좋고 요즘 뭐 다 노캔 맛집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아쉽네요. 에어팟 프로가 백 점이라면 파워비츠 프로는 칠십 점 정도? 음악이랑 같이 들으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근데 단독으로 딱 테스트 해봤을 때는 성능이 살짝 아쉽긴 합니다. 근데 이게 완전히 귀를 막지 않아서 그런 것도 있긴 해요. 이게 약간 반 오픈형? 귀에 한 반 정도 들어가 있는 느낌이거든요. 물리적인 차폐가 안 돼서 그런 이유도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노캔이 엄청 훌륭하진 않아요 솔직히. 그래도 한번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 에어팟 프로랑 비교해봐. 어 그래, 에어팟 프로 아주 밸런스 잘 잡혀있고 좋네. 파워비츠 프로 다시 들어봐. 와, 잠깐만요. 일단 샥즈 뭐 파워비츠 프로 원은 뭐 비교할 게 아니고 어, 에어팟 프로 투랑 비교해보니까 파워비츠 프로가 좀 더 제 취향에 맞는데요. 좀 더 시원하고 그러면서 저음은 좀 더 강해요. 그러니까 좀 더 V자네 묵직한 그런 맛도 있으면서 약간 샤한 고음이 샤하게 뚫려 있어가지고 답답한 게 없는 느낌? 오, 이거 듣다가 에어팟 프로 들으니까 좀 답답해요. 살짝 막혀있는 느낌? 얘가 살짝 살짝 제가 뭐 얘기를 해야 해서 이렇게 얘기하긴 하지만 뭐 엄청나게 차이 날 정도는 아니긴 한데 어 그래도 이게 좀 더 미세하게 시원하고 좋아요. 착용감도 엄청 편해요. 에어팟 프로도 근데 착용감 엄청 좋아서 비교해볼까? 아, 에어팟 프로가 더 좋긴 하다. 아, <laughs> 이건, 이건 어쩔 수 없어. 귀에 이렇게 걸리니까 당연히 더 불편하긴 해요, 에어팟 프로보다는. 근데 절대 떨어지지 않는 이 안정성, 안정성도 착용감에 포함시킨다면 그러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근데 너무 커가지고 여기 뭐 달고 다니거나 뭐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는 좀 불편하긴 하다. 그건 좀 단점이긴 한데 소리 자체는 에어팟 프로보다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제 취향이에요. 근데 이게 끼는 방법에 따라서 소리가 좀 많이 달라서 정확한 착용법을 잘 익히긴 해야 할 거예요. 이게 아마 처음 쓸 때는 쉽지 않아요. 제대로 찬 건지 안 찬 건지 뭐 그, 그게 좀 어렵긴 했거든요. 그 뒤로도 계속 써봤는데 딱 음질이 제일 좋은 위치가 있는데 그 위치를 찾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적응이 되면 뭐 괜찮겠죠? 근데 여기서 킥! 얘가 심박수도 체크를 해줘요. 미친 것 같아요. 여기 이게 센서가 있거든요. 얘가 심박수도 재준대요. 애플워치의 역할까지 해주는 거예요. 임마가 자기는 운동할 때만 애플워치 찬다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애플워치 사지 말고 그냥 이거 사면 에어팟도 해결, 운동용 이어폰도 해결, 애플워치까지 해결, 일석삼조. 미쳤네. 새끼 비츠 항상 날 실망시키지 않는군. 나 디자인도 멋있어. 귀 후크가 있는 타입의 이어폰인데 아재같이 않게 한다? 그게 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게. 근데 어, 그 지점을 좀 잘 해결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멋있지 않아요? 아니 말고. 그 뒤로 며칠 동안 열심히 사용해 보았는데요. 일단 운동하면서 심박수, 제가 폰 두 개 챙겨가가지고 운동하면서 애플워치랑 비교해 봤거든요. 뭐 약간 다르긴 한데 뭐 큰 차이는 없었어요. 나름 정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실시간으로 못 봐서 좀 아쉽긴 해요. 저는 이거 심박수를 어떻게 활용하냐면 운동할 때 막 힘들어 죽겠어. 아 근데 심박수를 보면 막 백오십, 육십이야. 그러면 좀 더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아씨 못하겠는데? 백칠십, 백팔십이다? 이러면 진짜 좀 한계가 왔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서 내가 얼마나 힘든지를 이렇게 심박수로 좀 판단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애플워치를 끼고 있으면 바로 운동하는 중간에 계속 계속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귀에 차고 있으니까 핸드폰으로 확인을 해야 하는데 운동하는 중에 핸드폰을 꺼내서 확인하는 거는 쉽지 않잖아요. 그걸 실시간으로 계속 못 보는 게 좀 아쉽긴 했어요. 근데 뭐 손목 보호대 같은 걸 쓰신다거나 손목을 많이 쓰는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시기가 불편할 수 있잖아요. 뭐 그런 분들한테는 그래도 없는 거보다는 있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거 심박수를 재는 센서 때문에 완전 반딧불이가 됩니다. <laughs> 그리고 전부 물리 버튼인데 이 메인 버튼이 좀 예민해요. 살짝만 눌러도 눌러지거든요. 이게 착용하다가 계속 누르고 뭐 살짝 이렇게 건드리려고 하다가 누르고 그런 경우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쓸 거냐? 저는 안 쓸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집 안에서는 스피커로 음악을 듣고 보통 길을 다니거나 대중교통을 타거나 이런 일상에서는 에어팟을 쓰거든요. 파워비츠 프로 투가 음질이 좀 더 제 취향이긴 한데 제 취향이면 뭐합니까? 노캔 성능이 부족해서 외부 소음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 물론 없는 것보단 좋긴 한데 에어팟에 비해서는 한참 부족하기 때문에 음질이 좀 더 좋아도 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운동용으로 생각해봤을 때 빠지지도 않고 애플워치 안 차고 심박수도 재주니까 너무 좋긴 한데, 아 이게 제가 샥즈에 익숙해져서 그런가 이게 완전 오픈형이 아니니까 좀 답답하더라고요, 운동할 때. 근데 운동할 때 듣기에 되게 좋은 튜닝이라서 막 기분 좋게 힘을 나게 하는 그런 사운드여서 뭐 음악 듣기에는 좀 좋긴 했어요. 하여튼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디자인도 나름 괜찮고 착용감도 편하고 음질도 되게 좋고. 근데 야, 가격이 삼십육만 구천 원? 아, 이건 좀 많이 비싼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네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